이번 강의에선 어떻게 프로젝트 기반으로 수업을 설계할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됩니다. 이 강의를 듣고 나시면 코딩교육 수업을 어떻게 프로젝트 방식으로 효과적으로 설계하실 수 있게 되는지에 대해 이해를 가지게 되실 거예요. 4P에 기반해 설계된 코딩교육 수업은 어떤 모습인 걸까요? 그런 수업은 아이들이 관심 있고 재미있어하는 주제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창작 활동을 할 수 있게 프로젝트 기반의 수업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프로젝트는 동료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공동작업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교사는 아이들을 도와주고 아이들은 이 모든 과정을 즐겁게 노는 것처럼 자유롭게 그리고 실패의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 수업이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모습이 너무 이상적인 학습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수업을 설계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제가 4P에 기반한 수업을 진행해 보았더니 간단한 수업 설계에 비해 오히려 그 수업 효과가 무척 좋았습니다. 프로젝트 방식의 수업이 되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프로젝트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코딩 교육 도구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다양한 코딩 교육 도구들이 있지만 저는 스크래치를 적극 추천해요. 평생 유치원 수업 모델을 제안한 분이 스크래치 개발을 주도한 레스닉 교수예요. 스크래치는 평생 유치원 수업 모델을 완벽하게 반영하고 있는 코딩 교육 도구예요. 코딩 교육은 다른 교과목들에 비해 프로젝트 기반으로 수업을 진행하기 훨씬 수월합니다. 다른 정규 교과들은 보통 프로젝트 수업을 하기 어렵습니다. 정해놓은 진도를 나가야 하니까요. 하지만 코딩 교육은 진도를 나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다른 과목들에 비해 프로젝트 수업을 할 수 있다는 면에서 더 자유롭습니다. 스크래치와 같은 코딩 교육용 도구를 사용해서 아이들에게 다양한 창작을 할 수 있게 지원해 준다면 좋은 프로젝트 수업이 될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는 전문 프로그래머들이 실제로 프로그래밍 할 때의 작업 프로세스를 아이들이 동일하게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즉, 컴퓨터적 사고 기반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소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물론 스크래치와 같은 도구는 무작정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스크래치를 사용해서 코딩 교육 수업을 시도해 보았다가 좌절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스크래치라는 도구 사용을 학생들이 어려워했거든요. 그래서 앞서 언급되었던 컴퓨터적 사고력 프레임워크의 개념적 지식들을 학생들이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충분한 연습 시간을 허용해 주어야 합니다.
학생들이 코딩 교육 도구에 대한 초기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유롭게 프로젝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제안드리는 것은 다음과 같은 방법입니다. 스크래치를 사용한다고 하면 우선 교사가 수업 초반에 간단한 프로젝트를 어떻게 수행할 수 있는지 시범을 보여주세요. 컴퓨터적 사고력 개념에 해당하는 7가지 프로그래밍 원리를 어떻게 코딩으로 구현할 수 있는지 단계별로 간단하게 보여줄 수 있어요. 이때 무작정 따라하기식으로 가르치면 안 됩니다. 어떻게 코딩할 수 있는지 보여주고 아이들이 스스로 연습하고 가지고 놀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허용해 주어야 합니다. 교사는 이때 아이들의 활동을 잘 관찰하면서 아이들이 도구 사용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지원해 주어야 합니다. 물론 교사라고 모든 걸 알 필요는 없습니다. 아이들에게 모르는 건 모른다고 솔직히 말해도 괜찮습니다. 교사의 정직함을 오히려 학생들은 높이 평가하고 교사도 우리와 같이 배우는 동료라고 인식할 거예요. 교사는 아이들과 문제를 같이 해결해가는 멘토 역할이 되어야 하지 모든 걸 알려주는 백과사전 역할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학생들이 컴퓨터적 사고력 개념을 스크래치로 어느 정도 충분히 구현할 수 있을 정도로 익숙해지면 이제 아이들에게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도록 가이드해줍니다. 이때에도 교사가 프로젝트를 어떻게 완성할 수 있는지 시범을 보여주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프로젝트에 대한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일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프로젝트가 완성이 되는 걸 학생들이 목격하는 것은 학습적으로도 유의미해요. 프로젝트가 완성되는 과정을 보면서 자신들도 머릿속에 어떻게 프로젝트를 할 것인지 상상할 수 있거든요. 스크래치엔 어마어마하게 많은 프로젝트들이 공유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이미 공유된 프로젝트들을 살펴보면서 본인이 할 프로젝트 주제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주제 범위가 너무 방대하다면 교사가 하나의 테마를 정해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아이들이 흥미있어 할 만한 주제들인 동물이라든가 동화 만들기처럼 하나의 테마를 정해주면 아이들은 그 정해진 테마 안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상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아이들에게 뭘 만들고 싶어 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이 쉽사리 아이디어를 떠올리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질문보단 아이들에게 뭘 좋아하니? 같은 질문으로 각자의 관심사를 표현하게 하는 것으로 수업을 시작한다면 학생들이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프로젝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학생들이 프로젝트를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수행할 수 있도록 수업 스케줄을 조정한다면 더욱 좋겠습니다. 한 번에 40분, 50분 수업으로 아이들이 자신들의 프로젝트를 연속성을 가지고 수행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아이들에게 충분히 가지고 놀 수 있는 시간을 허용해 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방과 후 학교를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수업 시수가 충분하지 않아서 코딩 교육 수업을 연속적으로 진행할 수 없다면 프로젝트 상황판을 만들어서 아이들이 자신들의 프로젝트에서 처리해야 하거나 해결해야 할 작업들을 기록하게 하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이들은 상황판에 기록된 정보들을 확인하고 어느 정도 연속성을 가지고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거든요. 수업 시간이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따로따로 있어도 이렇게 기록된 상황판이 아이들의 학습 연속성을 좀 보장해 줄 수 있습니다. 코딩 교육은 시간과의 싸움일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나 교장 선생님은 정해진 수업 시간 내에서 완성된 결과물을 보고 싶어 하거든요. 수준 있는 완성된 결과물을 제한된 시간 안에 완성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새로운 도전보다는 안전한 방법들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사실 프로젝트를 통해 가장 많이 배우는 학생들은 큰 도전을 하고 많은 실수들을 하는 학생들입니다. 그러한 실수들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문제 해결 능력이 개발되는 거니까요. 따라서 학생들에 대한 평가는 프로젝트 수행 결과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수행 과정도 충분하게 평가해 줘야 돼요. 평가는 학생들에게 점수를 매기려는 목적으로 사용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단이 되어야 되니까요. 코딩 교육만큼은 아이들이 점수평가라는 압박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창의적인 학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겠어요. 그러나 프로젝트 완성을 학생들에게 독려하기는 해야 돼요. 하나의 프로젝트를 스스로 완성해보는 경험을 한다면 아이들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 아이들에게 허용된 총 시간을 항상 환기시키고 정해진 시간 내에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도록 지원해 줘야 됩니다. 코딩 교육 수업을 프로젝트 기반으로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스크래치만이 아니라 어떤 코딩 교육 수업을 하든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로 아이들에게 완성된 프로젝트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때 완성된 프로젝트는 컴퓨터적 사고력 개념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프로젝트이면 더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컴퓨터적 사고력 개념을 스크래치와 같은 도구로 아이들이 충분히 연습할 수 있도록 허용해 줘야 돼요. 7가지 개념 지식을 차례대로 알려주면서 시연된 프로젝트의 어느 부분에서 그런 지식이 사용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자유롭게 스크래치로 각각의 개념 지식을 코딩하면서 가지고 놀 수 있도록 시간을 충분히 허용해 주는 거예요.
세 번째로 아이들이 스크래치와 컴퓨터적 사고력 개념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프로젝트는 처음부터 그룹 프로젝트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아요. 동료들과 같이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아이들은 서로에게서 배울 수 있고 서로의 부족한 점들을 채워갈 수도 있거든요.